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1탄에 이어서 저희가 가방보다는 커플의 여자친구를 빼앗아 보도록 할 텐데 우리 또 슈기와 보겸 씨가 한번 진행을 <laughs> 왜? 상은이. 알았어. 우리 상은이 문경 쓰고. 네, 오늘 그래서 이 둘이 도와줄 건데, 네, 누군지 모르는 이 두 명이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날 때리지 마세요. 아니야, 왜 그래? 또 왜 그래? 왜 그래? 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뭐야? 뭐야? 아니야. 아니야.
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자, 한번 모여주세요. 모여주세요. 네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야, 뭐야? 야, 뭐야?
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뭐야? 여자친구. 여자친구. 아니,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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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. 커플 저기 위에 저기. 저쪽. 뭐야? 오.
Run.
뭐야? 야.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아니 뭐야? 뭐야? 아니 뭐야? 아니야. 왜 꼈어? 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아, 뭐야?
오케이, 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Run.
잠깐만. 아니, 야, 뭐야. 야, 근데 너네 왜 자꾸 여자친구를 데려가라는 거야? 아, 너네 여자친구 없다고? 야, 왜 그래? 아니, 왜 그래? 여자친구 없는 것들이, 아유. 아, 왜 그러는데, 얘들아.
Bounce.